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셀바스 헬스케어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셀바스 헬스케어 요 종목 진짜로 여러분들 대응 안 하시면 진짜 큰일 날 겁니다. 정말로요. 제가 정말 중, 중요한 정보가 나왔고 여러분들 이거는 초대박 난 자료예요. 자, 그런데 어 초대박이 났다는데 왜 대응해야 되고 왜 우리가 걱정을 해야 되고 큰일 난다. 그죠? 자, 바로 세력들 때문입니다. 명확하게 세력이 개입이 됐고요. 제가 정보를 확인해서 알고 있죠. 자, 제가 가, 가장 중요하게 바라보는 게 바로 정보고, 그 다음에 재료고, 그 다음이 바로 시황입니다. 시황은요, 시장 상황을 뜻하는 말이에요. 어려운 말이 아니죠. 그죠? 자, 이 세력이라는 애들이 붙으면 주가는 보통 어느 정도로 오르냐? 최근에 이런 종목이 있었죠. 코스피 종목입니다. 몇 배가 올랐죠? 단기간에. 거의 일곱에서 여덟 배 정도 오른 것 같은데 지금 이 정도의 파급력을 가져올 거라는 겁니다. 셀바스 헬스케어가. 제가 정보를 확인해 봐서 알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께도 정보를 공유를 드릴 거고 이 정보는 여러분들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왜 그런지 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개별 호재가 나왔고요. 강력합니다. 이거 터지면 역대급으로 상승할 겁니다. 자료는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바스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한 통씩 꼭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자, 정보, 재료, 그 다음에 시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 세 가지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을 때 저는 비로소 이걸 호재라고 좀 지칭을 하는데요. 그죠? 자, 그러면 세력이라는 애들이 등장하면서 어떻게 되느냐? 주가를 흔들기 시작합니다. 보세요. 자, 갭상승에서 올려놨다가 최고점 찍고 바로 내리죠. 또 올리고 또 떨어질 것처럼 만듭니다. 지금 안 그래도 바닥권이었던 셀바스 헬스케어가 최저점을 찍자마자 상승이 나왔어요. 이게 뭐예요? 세력이죠. 그렇죠? 얘네가 언제부터 개입이 됐을까요? 이 전부터일 수도 있습니다. 자, 저는 이 정, 이 얘네가 어 지금 만들어낸 이 프로젝트가 이 대형 호재건이 개별 호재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하루 이틀에서 나오는 내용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지금 이 시점에서 터뜨리고 초대형 호재로 바라보고 있느냐? 바로 시황이라는 겁니다. 항상 이 시장 상황, 이 시장 분위기가 잘 맞춰줘야 돼요. 시장 상황에 따라주지 않으면 아무리 큰 대형 호재라도 상승을 받지, 상승을 받고 올라가지 못합니다. 아시, 아시겠죠? 그죠? 근데 지금 시장이 뒷받침이 돼요. 이거 터지는 순간 역대급 수직 상승 나올 겁니다.
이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대응하기조차 어려울 거예요. 손이 나가지도 않을 겁니다. 그냥 어, 어, 어 하다가 끝나는 거죠. 이거를 모르는 사람과 아는 사람은 엄청난 차이를 가져올 겁니다. 주가가 떨어질 때 어? 이 종목 망했나? 왜 떨어지지? 손절해야겠다. 근데 올라가요. 어떤 사람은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어? 좀씩 사야겠다. 왜? 나오지 않을 대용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차이가 갈라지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단언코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정보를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대응만 잘하시면 저는 정말 역대급 수익으로 나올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보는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고요. 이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바스, 바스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해당 자료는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